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른 영어 헬로 바이블입니다. 뭐 질문하겠어요, 제가요? 복습하셨습니까? 자, 계속 듣고 계속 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 머리가 좀 나빠도 저처럼 IQ 97 했잖아요, 중학교 때요. 안 믿어요. 지금도 지금 현재 제 모습만 보고 설마 그래요. 근데 지금도 제가 내비게이션 없으면 길을 못 찾아가고 있어서 계속 틀려요. 이해를 잘 못해가지고 자꾸 반응이 좀 느려요. 제가 잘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거 뭐예요? 영어하고 그 외에 글 쓰는 재주 조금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만 잘해요. 그럼 뭐 자신감 있어요. 왜? 하나님이 주셨다는 걸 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뭐 얘기할 것이 없습니다. 자, 오늘은요, Matthew 6:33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이에요. 내용부터 알고 넘어가면 좋겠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누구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결론이에요. 그죠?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 전에 뭐가 나왔냐면요, 31절 말씀에 막 염려해. 아, 뭘 먹지? 아, 뭘 마실까? 아, 뭘 입을까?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이런 거 생각하는데 필요하잖아요. 꼭 필요해요. 당연하죠. 그 당연한 고민거리인데, 근데 이걸 고민하고 달라고 할 게 아니라 내가 기독교인이라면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우선순위로 두면 나머지는 자동 해결이다, 이 말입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자, 처음 시작할 때요, 뭘로 시작해요? But 뭐예요? 접속사죠. 등위 접속사 and or but. 가장 만만해 보이지만 만만치 않은 접속사. 그러나입니다. But을 중심으로는 보통 결론이 많이 나와요. 보통 제가 접속사 편에 제가 여러분 내려받기 한 교재 보시면요, 자세히 보시면 번호가 있어요. 1번 접속사라고 돼 있어요. But, however. 왜 그러냐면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접속사고 가장 중요해요. 상대방이 의중을 깨닫는데 뒤에 뭐가 나오냐면 그 사람의 말하는 사람의 요지, 요점이 나오거든요. 자, first 부사예요. 먼저 seek 찾아라. 어? 원래 동사 앞에 뭐 있어야 되는데요? 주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주어가 없어요. 접속사 다음에 부사 first 먼저라는 부사 나오고 seek 찾아라, 찾다라는 동사 나왔어요. 뭔지 감 오세요? 우리 지금 계속 뭐 하고 있어요? 명령문 하고 있어요. 명령문 뭐였어요? 다시 한 번 더 주어 you를 생략하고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해서 원래 형태 원형으로 시작해서 뭐뭐 해라, 뭐뭐 하지 마라고 해석되는 문장. 뭐뭐 하지 마라. 무슨 명령문? 부정명령문. 뭘로 시작해요? Don't. 기억나시죠? 하나 더 간접명령문 우리 했었어요. Let's 뭐뭐 하자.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seek이 동사인데 뭐뭇을 추구하다, 뭐뭇을 찾다. 무슨 동사? 을을 붙여 말되니까 타동사 적었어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건 그럼 뭐가 나와야 돼요?
목적어. His kingdom and his righteousness까지가 가로로 묶으시면 목적어예요. His kingdom and his righteousness. 여기까지 목적어. 그럼 몇 형식이에요? 주어가 없는 게 아니라 생략한 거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first 부사. 뭐 형식이 안 들어가니까 빼고요. 삼형식. 이게 빨리빨리 와야 돼. 얼마나 빨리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나머지 뭐예요? 부사. 얼마나 빨리 찾느냐가 관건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 본격적인 수업 들어가기 전에 다 정리하셔야 돼요. 자, and 두 번째 줄. 그리고 접속사. 그리고 all these things, all these things. 모든 이러한 것들은, 모든 이러한 것들이 뭐예요? 주어예요. 통째로. Will be given. 조동사 뒤에 본동사가 동사의 원형으로 나오죠. 그럼 will be, 비동사 다음에 given 나왔어요. give, gave, given에서 과거분사가 나와서 비동사 다음에 과거분사 수동태잖아요. 그럼 will be given이 뭐예요? 이게 동사 구. 구하고 절하고 한 번 더 기억해 볼까요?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였는데 주어와 동사가 다 있지 못해요. 그러면 우리가 구다라고 보통 불러주고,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였는데 주어와 동사가 다 있다. 그러면 절이다 불러줘요. 자, 그 다음 to you는 뭐겠어요? to가 뭐뭐에게, 뭐뭐으로. to는 전치사예요. 전치사 뒤에 뭐 나와야 돼요? 목적어. 목적어가 영어에 몇 개밖에 없다고요? 두 가지. 어떤 목적어? 타동사의 목적어, 을를불스 관련한 타동사의 목적어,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될 수 있는 거, 목적어나 주어는 뭐만 100% 명사라고 했죠. 그래서 인칭대명사 you가 나와서 to you가 전치사 명사 구, 전명구 바로 부사가 되고, 그 다음에 as well 또한, 더욱이라는 부사. 그럼 부사 몇 개 나온 거예요? 두 개 나온 거예요. To you 하나, as well 두 개. 그러면 어쨌든 주어 동사만 나왔으니까 몇 형식이에요? 길지만 1형식이에요. 자, 순서 잡습니다. 자, but이 접속사니까 1번. 그 다음에 부사가 문장이 맨 처음 나왔어요. 뭐 하려고? 부사가 강조하려고. 그러면 먼저 해석해 주라고 했잖아요. First 2번. Seek은 동사예요. 타동사인데 목적어가 뭐가 있어요? His kingdom and his righteousness. 그러면 동사와 목적어의 순서는 당연히 목적어 먼저 하고 동사는 꼴번. 그러면 동사 seek이 4번이에요. 그 다음에 and 접속사 5번 번호 매기고, 그 다음 나머지 보니까 all these things가 뭐예요? 이게 주어잖아요. 6번. Will be given은 동사니까 꼴번으로 남겨두고 to you라는 부사, as well이라는 부사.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역순이죠. As well 7번, to you 8번, 동사가 마지막으로 9번. 되셨어요? 아, 좀 부드러워지세요? 지금 부드러워지신 분들은요, 다 그만큼 복습하고 자꾸 신입생 교재 읽고, 그 다음에 재방송 보기 많이 하신 분들이에요. 그리고 부드럽지 않은 분들은 무슨 말이에요?
더 해야죠. 혹시 이런 얘기하면 안 돼요. 제 앞에서 아, 난 머리가 좀 딸려요. 나이 먹어서 그래요. 아이고, 무슨 말씀하세요. 저하고 수업하신 분 중에 60 넘어서 시작하셨는데 지금 군산 내에서 시청에서 운영하는 무료로 수업하는 거, 저는 무료로 제가 배웠기 때문에 그렇게 이렇게 지금 우리 GMB TV에서도 무료로 강의를 해주고, 그리고 무료 강사를 많이 육성을 해요. 나가서 지금 무료 강의하신 분도 있고, 30대 후반에 공부 저하고 시작하셨는데 지금 이번에 지금 의대, 치의대 다니는 분도 있어요. 이제 시작했는데 지금 44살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로. 또 그분이 또 저한테 영어만 배우겠어요. 영어 배우면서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뭐예요? 구원의 확신이 생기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복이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죠. 자녀에게 주는 복이. 그렇죠. 자, 오늘 뭐 할 거냐면 좀 복잡한 게 많아요. 의문문 만들기도 하고 싶고요. 그죠? 아, 그 다음에 또 명령문도 하고 싶은데 명령문은 우리가 전에 했으니까 좀 설명은 좀 안 하고 그 전에 그 전에 잠깐씩 언급했던 거 다시 반복하면서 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수동태도 하면 좋은데 수동태는 잠깐 짚고만 넘어갈게요. 시간이 그렇게 많이 안 되니까. 자, 그래서 일단은 명령문 만드는 것만 정리해 볼게요. 자, 동사가 몇 가지라고 제가 정리를 해드렸냐면 동사는 네 가지예요. 첫 번째 비동사, 두 번째 조동사, 세 번째 완료시제. 완료시제 뭐예요? have 플러스 과거 분사 형태. 그 다음에 그 세 가지를 뺀 나머지 모든 동사, 대부분의 동사죠. 대부분의 동사는 일반 동사다 그래요. 그럼 동사 몇 가지예요? 네 가지죠. 요렇게 구분해 놓고 나면은요. 자, 보시면서 네 가지 동사를 구분해 놓고 하면 당연히 동사편에 뭐가 있어요? 주어가 있죠. 동사편은 주어가 와요. 그런데 이걸 의문문, 물어보는 말로 만들려고 하면 영어는 이 비동사 같은 경우 주어와 비동사를 순서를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그러면 의문문이 돼요. 그 다음에 조동사도 마찬가지예요. 조동사 앞에 주어가 있는데 그 주어와 조동사를 이렇게 바꿔주면 또 의문문이 돼요. 물어보는 말이 되는 거예요. 뭐뭐 한다가 아니라 뭐뭐 하니, 뭐뭐 합니까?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완료 시제는 어떻게 해요? 주어와 완료 시제의 have를 순서를 바꿔주면 또 뭐예요? 의문문이 돼요. 일반 동사가 좀 복잡해요. 자, 일반 동사 같은 경우는요. 뭐가 일반 동사였어요? 비동사, 조동사, 완료시제 뺀 거? 일반 동사. 일반 동사 같은 경우는요. 좀 복잡해요. 앞에 do나 does나 did를 일반 동사 앞에 붙여줘요. 그리고 그 do나 does나 did가 본래 있던 동사가 아니잖아요. 그럼 뭐라 그래요? 보조 동사라 그래요. 보조가 들어갔으니까 이 조동사 뒤에 not을 잠시 착각. 아, 산만하면 안 되는데. 자, 다시 한번.
저도 이렇게 한다는 거 여러분 희망을 갖고. 자, 일반 동사 같은 경우는요. 주어 앞에 do나 does나 did를 붙입니다. 동사에 맞춰. 동사가 현재면 do나 does인데 3인칭 단수 동사면 does겠죠. 일반 현재 동사면 do, 그 다음에 동사가 본래 있던 동사가 주어 뒤에 나온 일반 동사가 과거형이면 did. 그럼 do, does, did가 뭐가 돼요? 조동사로 들어갔잖아요. 보조동사로. 그러면 본래 있던 동사, 일반 동사는 뭐가 돼요? 동사의 원형. 다 결론이에요. 조동사 뒤에 본동사는 항상 동사의 원형이다. 제가 아까 왜 멈칫했냐면요. 습관적으로 <laughs> 이것을 몇십 년간 하다 보니까 방송하면서도 긴장을 안 하고 자꾸 뭐예요? 산만해져요. 아까 not의 위치, 부정문 만드는 거하고 잠시 엇갈렸어요. 자, 요거 가지고요. 우리 연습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명령문. 이건 뭐 우리 계속 해왔던 거니까 예수님을 믿으세요라는 첫 번째 문장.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 뭡니까? 뭐뭐 해라. 주어 you를 생략하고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하죠. 믿다가 뭐예요? believe죠. believe. 그럼 믿으세요. believe. 예수님을 을 붙는 게 뭐예요? 목적어. 그러면 동사 뒤에 와야죠. Believe Jesus. Believe Jesus. 예수님을 믿으세요. 혹시 단기 선교 가시면 이대로 쓰시면 되겠죠. Believe Jesus. 예수님을 믿으세요. 두 번째 문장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으세요. 그러면 명령문이니까 believe 맨 처음 나오겠죠. 그러면 타동사 뒤에 뭐예요? 목적어 예수님을, 을 붙는 것이 목적어 believe Jesus 목적어 동사 뒤에 나오고 그리스도로는 뭐예요? 뭐뭐로서, 뭐뭐로서 기억나세요? as 썼어요. 그죠? 우리 전전 시간인가요? 또 이런 것도 잘 기억해요. 그렇죠? 전전 시간인가? 우리 as 했었어요. 뭐뭐로서. 그래서 그리스도로서 그러면 as Christ. as 전치사니까 뒤에 뭐 나와요? 명사가 나와서 전명구 부사. 그러면 그리스도로는 뭐예요? 부사예요. 그러면 이거 한번 짚고 넘어가자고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으세요. 영어로 바꿨어요. Believe Jesus as Christ. 몇 형식이에요? 그렇죠. 3형식이에요. 왜요? As Christ는 전명구니까 부사라서 문장의 구성 요소에 들어가지 않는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예수님을 당신의 완전한 구세주로서 믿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죠. 믿으세요. 명령문이니까 believe. 그 다음에 목적어 나와있잖아요. 타동사 뒤에 Jesus, believe Jesus. 당신의 완전한 구세주로서 이 부분이 또 뭐예요? 부사잖아요. 전명구 as. as 다음에 당신의 완전한 구세주라는 명사가 들어가서 전명구 부사를 이루어졌잖아요. 그러면 당신의 your 완전한 perfect 구세주, Savior. Perfect란 말 기억하셔야 돼요. 완전하다는 거예요. 나중에 어휘 설명 우리 이제 본교재 들어가면서 하시겠습니다만 per는 계속이란 말이고요. 팩트는 만들다라는 단어를 만드는 어근이에요. 계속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완벽해지기를 원하세요? 영어를 난 완벽하게 하고 싶어. 그래요? 방법이 하나밖에 없어요. Per, 계속 팩트 하셔야 돼요. 반복적으로 공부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완벽해지는데 머리가 좋아서 완벽해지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학벌이 좋아서 완벽해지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계속하는 사람이 완벽해지는 거예요. 자, 네 번째 문장입니다. 길다. 그렇죠. 길어요. 예수님을 당신의 완전한 구세주로 믿으세요. 그러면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기억하세요? 당신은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자, 요점 뭐겠어요? 뭐겠어요? 제가 하고 싶어 하는 말. 그러면 명령문 다음에 and가 뭐라겠어요? 그러면이라고 했죠. 자, 이렇게 길면 뭐 하라고요? 끊으라고요. 접속사 어디에서? 그러면 앞에서 끊어줘요. 예수님을 당신의 완전한 구세주로 믿으세요. 3번에 썼던 거잖아요. Believe Jesus as your perfect Savior. 그러면 뭐예요? And 그러면 당신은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뒤에 붙이면 되는데 당신은 은는이가 붙는 게 뭐예요? 주어. 동사는 뭐예요? 갈 수 있습니다. Can go. 천국으로, 천국에 요건 뭐겠어요? 요것은 부사예요. 그렇죠. 천국으로. 왜 그러냐면 갈 수 있습니다가 자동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뭐로라고 할 때 to, 그 다음에 명사는 heaven. 그러면 어떻게 돼요? Believe Jesus as your perfect Savior and you can go to heaven 이라는 문장이 만들어지죠. 자, 다섯 번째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하세요. 그 예수님을 믿으면 선한 일들을 하게 되어 있어요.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거죠. 그 열매를 보고 뭐 할 수 있다? 그 나무를 알 수 있다고 예수님이 그러시죠. 근데 이건 또 아니에요. 저 사람은 선한 일을 안 하는 거 보니까 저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야. 그건 아니에요. 천국에 가서 부끄러운 구원이 있어요. 선한 행동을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해가지고 성령의 열매가 없어가지고 부끄러운 구원이 분명히 있습니다. 구원은 분명히 받죠. 뭐 하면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2000년 전에 죽으시면서 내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일 다 용서해 주셨다. 그러니까 난 천국 갈 수 있다. 이 믿음만 가지고 가는 거예요. Sola fide지. 라틴어로. 그렇죠. 오직 믿음이에요. 자, 갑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하세요. 요거 어떻게 나눠야 돼요? 예수님을 믿어라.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하세요. 라는 문장이잖아요. 그렇죠. 두 개의 문장이, 두 개의 명령문이 and라는 접속사로 이어져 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어떻게 돼요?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Believe Jesus. 그리고 and 또 명령문이죠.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까지가 뭐예요? 을을 붙으니까 목적어잖아요. 해라는 뭐예요? Do. 그래요. Do God's good works. 당연한 거죠. 여섯 번째입니다. 좀 길죠? 또 끊어줘야 돼요. 뭘 끊어줘요?
그러면 앞에서. 그렇죠. 접속사로 이어진 부분에서 끊어줘요. 그래서 읽을 때도요. 접속사 앞에서 끊어 읽어줘요. 보통. 이해되시죠? 예수님을 믿고, 요것도 있네요. 접속사. 그죠? and겠죠. 예수님을 믿고 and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하세요. 아까 전 문장에서 했던 거죠. 어떻게 해요? Believe Jesus and do God's good works. 하나님의 선한 일들은 조금 점검하셔야 돼요. 사람이 보는 선한 일하고요, 하나님의 선한 일하고 다릅니다. 사람들의 선한 일들은요, 문화에 따라서 민족에 따라서 좀 달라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슬람교 같은 경우는 뭐 자살폭탄 테러를 종교적으로 선하다고 합니까? 그래서 천국 갈 수 있다고? 근데 우리는 아니잖아요. 일반적으로 모든 동서양을 막론하고 그런 게 없죠. 그렇지 않죠. 사람을 죽이는 게 선한 일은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좀 구분해야 돼요. 그 나라에서 선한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은 아닐 수 있다. 그렇죠? 자, 기준을 잘 세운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뭐죠? 명령문 다음에 그러면 and. 당신의 모든 문제들이, 그럼 뭐가 됩니까? 주어잖아요. 해결됩니다는 동사. 그럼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오니까 all your problems 동사는 will be solved. 해결되어질 것입니다. 요거 지금 수동태 막 마음은 막 급해요. 아유, 수동태 설명해야지. 설명해야지. 마음은 급한데, 제가 드린 교재에서 참고만 하고 읽어만 보세요. 나중에 우리 하나하나 가자고요. 제가 막 빨리 간다고 해서 제가 끌고 막 이렇게 모시고 가다 보면 돌아보면 아무도 없을 수도 있어요. 안 따라오니까 지쳐서. 그래서 천천히 갈게요. 자, 의문문 가지고 문제 만들게요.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러면 의문문 만들기가 어려우면요, 평서문 만들어 버려요. 어떻게 해요? 평범한 문장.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를 만들어 버려요. 먼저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당신은 주어죠. You. 그 다음에 동사는 뭐예요? 뭐뭐이다니까 비동사 are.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이다. 그리스도인을 뭐라고 하냐면 Christian. 형용사로, 명사로 쓴다면은 그대로 쓰고 앞에 단수니까 a를 붙이겠죠. You are a Christian. You are a Christian. 이렇게 돼요. 아까 설명드렸죠. 비동사. 동사는 몇 가지? 네 가지인데 비동사를 이용해서 비동사가 있는 문장을 의문문을 만들려면 주어와 비동사를 뭐 한다고요? 바꾼다고요. 그러니까 you are a Christian. 그러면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인데 이걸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러면 are you a Christian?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장. 당신은 예수님을 믿습니까? 그랬어요. 그럼 당신은 예수님을 믿습니다로 만들어 보자고요. 주어는 you, 동사는 believe, 목적어는 Jesus. You believe Jesus예요. 일반 동사죠. 일반 동사 앞에 뭐 한댔어요? Do, does, did. 셋 중에 하나 붙인댔죠. 현재이고 3인칭 단수 동사가 아니니까 do를 붙여요. Do you believe Jesus? 의문문은 끝을 올려 있습니다.
예외적으로 끝을 올려 읽으면 의문문이 되는데 예외적으로 뭐가 있냐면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문이나 또는 선택 의문문은 끝을 내립니다. 요것만 조심하셔야 돼요. 요것만 조심하면 되는데 하나 더. 의문문 만들기가 복잡하면요. 자, 아까 평서문 당신은 예수님을 믿습니다를 뭐라고 그래요? You believe Jesus 그랬죠? 요거 그대로 끝을 올리면 돼요. You believe Jesus? 이렇게 해도 의문문으로 씁니다. 생활영어에서. 그렇게 쓰셔도 돼요. 아주 많이 씁니다. 그래서 복잡하면 평서문을 만들고 끝만 올려 읽으셔도 돼요. 물론 시험 문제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3번입니다. 당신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습니까? 그랬어요. 그러면 당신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습니다 가 되겠죠. 주어는 you, 동사 believe, 목적어 나와야죠. Jesus. 부사 뒤로 갑니다. As your savior. 당신은 예수님을 당신이 구세주로 믿습니다. 근데 의문문 do를 붙이죠. 왜요? 일반 동사니까 believe가. Do you believe Jesus as your savior? 라는 문장이 됩니다. 요거 하나 더 하면 예수님이 당신의 모든 죄를 해결하신 것을 믿습니까? 라는 문장. 좀 복잡하죠? 근데 제가 묶어버리면 돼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당신의 모든 죄를 해결하신 것을 을을 붙는 거 뭐예요? 목적어. 그러면요. 믿습니까? 뒤에다가 목적어절 오면 돼요. 기억나세요? 평서문 만들 때 우리 이거 했었어요. 앞부분에 했어요. 주어 타동사 that절. 근데 주어 타동사 that절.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말을 할 때 that을 많이 안 써요. 접속사 보통 that 같은 거 빼버리고 말을 하죠. 다 이해하니까. 넣고 한번 해보자고요. 넣고. 그러면 뭡니까? Do you believe? 믿습니까? 그렇죠. 믿습니까? 뭘 믿어요? That 이하를. 뭔데요? 예수님이 당신의 모든 일을 해결하신 것을. That 주어 누구요? 예수님이 Jesus 해결했다. Solved. 뭘요? 목적어? 당신의 모든 죄를. All your sins. 어려워요? 해볼만해요? 아, 그러면 어려운 거 하다가 끝나면 두통 오니까 쉬운 거 하나. 하나님은 누구입니까? 요거 하나 하고 끝낼게요. 하나님이 누구입니까? 뭐라고 그래요? Who is God? 그쵸? 우리 맨날 하는 거니까. 그렇죠. 넌 누구야? Who are you? 그러잖아요. 그러면 대답은 하나님은 창조주입니다. God. 주어니까 은는이가 뭐뭐이다? Is. 창조주. The creator. God is the creator. 하나님이 창조주이며 여러분이 그리스도인 되셨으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며 여러분이 원하는 것 필요한 걸 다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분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면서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헬로바이블.